안녕하세요. 합창 강사 황선영입니다. 오늘도 저와 함께 재밌고 즐겁게 합창 수업 시작해 보겠습니다. 우리 지난 시간까지 바로크 시대의 작곡가 세 명에 대해 배워봤었어요. 비발디, 바흐, 핸델 이렇게 세 명의 아주 화려한 선율이 있는 그런 곡들을 많이 들어봤었는데요. 오늘 배울 노래는 이런 화려함에 지친 나머지 새롭게 제대로 된 틀을 갖추고 그 틀에 맞는 양식 안에서 아름다운 선율이 얹어진 고전시대 작곡가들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전시대의 첫 문을 연 작곡가 바로 하이든입니다. 네, 하이든의 유명한 곡으로는 메시아 천지창조가 있고요. 놀람 교향곡이 있었습니다. 제가 예전에 들려드린 기억이 있는데요. 놀람 교향곡 첫 번째 악장은 그렇게 두 번째 막 흘러가다가 두 번째 악장에 빰 빠밤 빰 빠밤 빰 이렇게 뻥 터뜨려서 사람들을 깜짝깜짝에 놀라게 했던 그런 음악이었죠. 실제로 하이든은 자신의 음악회에 와서 이렇게 꾸벅꾸벅 조는 귀족들을 보기 싫어서 일부러 이 놀람 교향곡을 만들었다고 합니다. 하이든은 그때 당시 모두가 그랬듯이 부, 많은 아이들 속 틈에서 자라다가 어, 집안의 어려움으로 친척집에 맡겨지게 되었어요. 다행히 친척집은 음악적 소양이 있는 집이어서 그 집에 얹혀 살면서 음, 뭐 틈틈이 뭐 음악을 배우게 되었어요. 그러다가 동네에 어, 성가대 오디션을 통해 빈 어린이 오케스트라 아, 합창단에 들어가게 됩니다. 거기서 청소년기를 보내게 되는데요. 뭐 그렇다고 특별히 특출나지도 않았고 카스트라토가 될 만큼 여유가 있지도 않았던 것 같아요. 하지만 그 뒤에 어, 아주 좋은 네, 후견인을 만나서 그 후견인의 전속 음악가로 활동을 하면서 드디어 작곡을 시작하게 되는데요. 일단 시작하면 끝을 보는 성격이었다고 해요. 그래서 정말 많은 칠백오십 편여 곡의 작곡을 하게 되었고요. 어, 비발디처럼 어, 비슷비슷해, 다 비슷비슷해 하지 않고 각자 독창적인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내 노래를 더 흥미있게 들을 수 있을까, 내 음악을 더 깊이 있게 들을 수 있을까 고민하면서 창작 활동을 했다고 합니다.
네, 그 당시에 네, 칠십칠 세까지 살 만큼 장수한 작곡가로도 유명한데요. 특히 모차르트, 베토벤을 키워낸 스승이기도 합니다. 까다롭기로 소문난 모차르트와 베토벤을 가르칠 정도라면 인품도 엄청 훌륭했다고 해요. 네, 이런 하이든 우리 한번 나중에 찾아봐서 놀람 교향곡 또 메시아 천지창조 함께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바로크의 문을 연 하이든 오늘 배워봤습니다. 네, 오늘도 발성을 한번 해보고 노래를 배워볼 텐데요. 오늘 배울 발성은 어, 지난 시간에 우리 도약을 했었죠. 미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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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 이렇게 한 계단씩 올라가는 도약이 있다면 오늘은 크게 점프하는 도약을 한번 해볼게요. 미야 네, 이렇게 처음에 시작할 때 미를 너무 낮게 잡지 마시고 미 올라갈 것만 준비하지 마시고 처음 시작부터 미, 미, 아가 더 밑으로 내려가. 높은 음이 위로 점프하는 게 아니라 밑으로 더 내려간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호흡이 더 잘 받쳐질 수 있습니다. 미, 네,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같이 불러보겠습니다. 셋, 넷. 미, 반음 올려서 셋, 넷. 미, 미, 호흡 깊게. 미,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. 둘, 미, 네, 우리 처음에 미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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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한 계단씩 올라가는 것보다 훨씬 더 깊은 호흡이 필요하니까요. 호흡 연습 많이 해주시고요. 이렇게 많이 점프해서 올라가는 음정이 화려하게 잘 올라갈수록 우리 꾸밈음이라든지 뒤에 내려오는 음들들을 더 정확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. 내려오시는 음정 부르실 때 어, 무너지지 않게 미야 끝까지 호흡 유지해 주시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. 네, 우리 지난 시간에 비목 일 절의 여덟 마디 배워봤었는데요. 우리 잘 기억하고 계신지 저와 함께 한번 여덟 마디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둘, 셋, 넷. 조연히 쓸고 간 깊은 계곡, 깊은 계곡 양진역에 비바람 긴 세월로 이름 모를, 이름 모를 비목이여. 네, 우리 여기까지 배워봤었습니다. 오늘 그 다음 이어질 후렴 부분 여덟 마디 배워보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여덟 마디. 자, 어, 이름 모를 비목이여. 여기 부분도 단조로 끝났어요. 하지만 다시 장조로 전환이 됩니다. 먼 고향 조동 친구. 여기요. 음, 옛 과거를 생각해 보는 거죠. 우리 참전용사들의 옛 과거. 과거에는 그렇게 동네에서 뛰놀던 어린 동무들이었을 거예요. 하지만 이제 가-, 나가서 총을 들고 싸워야 하는 그런 모습이 된 거죠. 옛 모습을 생각하며 부리보면 되겠습니다. 먼 고향 조동 친구. 여기서 숨 쉬시고요. 두고 온 하늘가. 네, 여기에 포르테 표시도 있고 테누토, 테누토 이렇게 딱 막대기 표시가 하나, 둘, 하늘가의 막대기 표시가 있죠. 이거, 요것도 네, 테누토라고 합니다. 하나씩 음을 꼭꼭 눌러서 불러달라는 표현이에요. 자, 그러니까 이 과거를 생각하니까 마음이 더 격정적이 되는 것 같아요. 자, 먼 고향 여기서부터 다시 한번 같이 불러보겠습니다. 셋, 넷, 원. 먼 고향 조동 친구 두고 온 네, 여기까지 부르시면 되는데요. 자, 여기 포르테가 있어요. 그리고 두고 여기서부터 격정적, 우리가 가진 뽐내기 음정이라고 했죠? 이 노래에선 여기서 뽐내줘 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. 자, 아까 우리 발성 전에 배웠던 미어 이 그 힘을 여기다가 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두고 그 다음 피아노로 바뀌어요. 그리워. 네, 여기서 그리워 피아노. 갑자기 피아노로 싹 줄어들어 주세요. 그리워 그리워 마디마디가 단조고 이끼 되어 맺혔네가 다시 장조로 전환됩니다. 이 분위기를 잘 살려서 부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워 여기서부터 다시 불러볼까요? 하나, 둘, 셋. 그리워 마디마디 둘, 셋. 이끼 되어 맺혔네. 네, 이렇게 짧게 또 여덟 마디가 완성이 되었는데요. 우리 후렴 부분만 다시 한번 불러볼게요. 먼 고향. 하나, 둘, 셋, 넷, 원. 먼 고향 좋은 친구 두고 하늘과 그리워 마디마디 이끼 되어 맺혔네. 네, 이렇게 됩니다. 감정을 더 실어서 부르시면 이렇게 노래가 풍성해질 수 있어요. 그 감정에 맞춰서 이 악상이 이 악보에 잘 표시되어 있으니까요. 이 감정대로 또 이 악보의 악상 기호대로 부르시면 노래가 정말 풍성하게 될 것 같아요. 그럼 우리 처음부터 노래가 짧으니까 이 절까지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, 여러분들이 깊은 산 숲속에서 한 명의 시인처럼 맑고 허름한 비목을 보았다고 생각하고 함께 불러봐 주세요. 둘, 셋, 넷. 조연히 쓰고 간 깊은 계곡, 깊은 계곡 양진역에 비바람 긴 세월로 이름 모를, 이름 모를 비목이여. 먼 고향 초동 친구 두고 온 하늘고 그리워 마디마디 잊기 되어 맺혔네. 네, 이 절도 방금과 같은 악상으로 또 같은 마음으로 가사를 잘 보시고 불러주시길 바랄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국노루산 울린 달빛하고 달빛하고 흐르는 밤 홀로 선 적막감에 울어지친 울어지친 비목이여. 그 옛날 천진스런 추억이 달파 서러워 말하리 돌이 되어 쌓였네. 네, 우리 이렇게 비목 함께 배워봤습니다. 너무나 아름다운 우리 가곡이었죠? 다음 주에도 더 아름다운 가곡 우리 어머님 아버님께 소개시켜 드릴게요. 다음 주도 기대하면서 우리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